예, 안녕하십니까. 어민웅입니다. 아, 오늘은 지난 아, 2021년 봄에 열린 아, 대한 아, 치과 이식 임플란트 학회에서 덴틴으로 만든 베리어 멤브레인의 증례 보고를 포스터로 냈었는데, 영광스럽게도 우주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또 마침 때 맞춰서 이 케이스 리포트를 SCI 논문에 제출하였는데, 다행히 당선이 돼서 출간이 되었기에 이 기회에 먼저 소개해 드리고, 잠깐 쉬어가는 타임으로 하고, 이 증례 보고를 마치면 다시 실패한 임플란트에 대한 수복 방법에 대해서 다시 논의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덴틴으로 만든 덴틴엔 드라이브드 베리어 멤브레인을 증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아이디얼베리어 멤브레인이라 하면 바이오 컴패티빌리티가 있어야 되구요 그 다음에 티슈 인테그레이션, 콜라젠 파이버에 의한 힐링이 잘 돼야 된다라는 거죠 즉 힐링 조건을 얘기하는 거고 그다음에 그 다음에 멤브레인이 모양을 잘 형성해서 알비올라본에서는 하이트와 위드스를 잘 유지해야 되고 다리기 쉬워야 되며 epithelial 의 i n f i l t 은막고오스 t e o g e n 의 증식과 투과는 증가시키는 s 렉티브한 t i v e permeability, s 즉 b l 드 o 라 c l 3번의 디멘 m e 스 s i o n a 와 유사하죠 스페이스를 잘 만들어서 b l 드 o 라 c l 을잘 모음으로써 stem 의 역할을 강조시켜서 뼈 형상을 증진시키는 것이죠 이러한 기본적인 특성에 대해서는 다 알고 계시는 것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리저버블, 난 리저버블 있지만 주로 리저버블을 선호하죠. 그래서 바이오 리저버블 또는 바이오 디그레더블 멤브레인에 대해서 티슈에 이식하였을 때 염증 반응이나 이물 반응 등이 없어야 된다는 것이고, 설사 그러한 반응들이 있더라도 곧 회복이 돼야 된다. 리버서블 하다는 것이고, 장기적으로 이식제와 전체 힐링에 있어서 어떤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잠깐 바이오 리저버블과 바이오 디그레더블의 차이는 어떻게 분해되느냐에 따라서 다른 것인데 결국 오스테오클라스트, 세레이한 리접션은 아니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나중에 본 아, 바이오로지 다시 설명하면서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리저버블 콜라겐 맵브레인의 장점은 싱글 스텝 제거하지 않아도 된다. 그 다음에 프라머리 클로저, 프라머리 운드 힐링에 있어서 멘브레인이 익스포저될 가능성이 적다. 왜냐하면 좀 전에 바이오 컴패터빌리티하고 티슈 인테그레이션이 잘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 다음에 레디오루슨트하기 때문에 이식제에 의한 본포메이션을 잘볼수 있다. 그 다음에 스트럭처가 포러스하기 때문에 트랜스멘브레인, 블러드베슬 인필트레이션 또는 오스테오제닉 팩터가 선별적으로 펌웨어빌리티를 따라서 잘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것인데 단지 이제 단점이라 한다면 칼렙스가잘 된다라는 거죠 이제 미케니컬한 코스가 적기 때문에 스페이스 메이킹 하는데 약간 잘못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고 물론 제품에 따라서 많이 다르지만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리저버블 또는 바이오 디그레더블 하기 때문에 빨리 되는 경우에 그 스트럭츄럴 인테그리티를 무너뜨리기 때문에 스페이스 메인테이닝이나 또는 디멘젼 스테빌리티에 좀 떨어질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리저버블 r v a b l e Natural Collagen Membrane은 Rich p r e 이 e r v a t i o n Implant s i GBR, 이죠 라테랄 a l o 멘테이션뭐온 n 이 a 라고도 하고요. 이런 데 사용하고 있는데 이러한 리저버블 콜라 a b 브레인과난리저버블을 비교해보면 우리 덴틴으로 만든 덴틴 드라이브드 d 리어 r 브레 e r Membrane은 Reservable c 에 속하고요. 아시다시피 덴틴이므로 네이티브한 콜라겐 또는 리프로세스드 콜라겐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크로스 링킹은 안돼 있고요, 싱글 레이어고. 근데 주로 이제 저희는 덴틴 파우더가 사용하기 때문에 세임타임 콜라겐을 쓰고 이것들이 일정 부분 스펀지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어, 근본적으로 콜라겐 이추이기 때문에 블러드 클라트 어, 웨더 리티가 워낙 우수해서 픽세이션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 덴틴 드라이브드 베리어 멤브레인의 특성을 가지고 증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캐릭터라이제이션을 보면 내추럴 타입한 콜라겐이고 파셜 미네랄라이즈, 파셜 디미네랄라이즈와 똑같은 거죠. 그래서 탈회를 좀 해서 저희가 용도에 따라서 미네랄의 포션을 좀 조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림에 보시듯이 200내지 300마이크론의 구멍을 뚫었기 때문에 마이크로포러스하고 오른쪽 그림에 기존에 가지고 있는 덴티널 튜블리 있기 때문에 마이크로포어도 가지고 있는 멀티프로스하며 내추럴 타입한 콜라젠으로 인한 리저버블 멤브레인 어, 되겠고 어, 그 전에 덴틴 파티클에서 보셨듯이 멤브레인 자체가 본포밍 카페스트를 가지고 있는 즉 신생골을 형성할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아, 좌측 6번, 7번인데요 아, 스페이스가 나서 섹탈보에도 하나 심었죠. 그리고 6번 부위는 소켓 프리저베이션을 해야 될 위치입니다. 그래서 이쪽 그림처럼 소켓 프리저베이션을 하였고요그 위에 덴틴 멤브레인을 덮어 줬습니다. 보시면 마크로포아가 보이고 이 마크로포아에 의한 블러드 웨트블린스 보이지만 내추럴한 타이프한 콜라제이므로 보시면 블러드가 마이크로 프로 썩에 젖어드는 게 보이시죠? 블러드 클라시 잘 엉겨서 서로 섞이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14주 정도 지나니까 이 부위죠. 멤브레인을 사용한 소켓 프리저베이션에 아주 잘본 힐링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술 전 임플란트를 심고 여기 덴틴 파우더가 보이고 이 위에 덴틴 베리어가 올라갔는데 약 6년 지나서 임플란트 후에 그 베리어 에어리아에 캔슬러스폰과 코티칼본을 잘 형성해서 임플란트 넥 에어리아를 감싸고 있고 페리 임플란타이티스나 다른 요인에 의한 흡수, 흡수의 첫 번째는 여기 코티 d 본이 깨지는 것이죠 그런데 전혀 그런 변화 없이 6년에도 잘 유지하는 것을 볼수 있고 네 d 티브 이미지로 보시면 코티 d c a n 스본 l l o s 를잘 관찰할 수 있습니다. 즉, d e n t i 도 마찬가지지만 dentin b a r 이 bone forming c a p a c i 의 remodeling, 의 증거는 피게 되있던 area가 well-developed cortical c a n c e u s bone을 형성하고 있다. 전혀 r e 션의 증거나 시초가 보이지 않고 있다. 6년 지난 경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비슷한 증례인데요. 역시 6번, 7번 부위에 셉프탈본 에어리에 두 개의 임플란트를 심었고 앞에 6번 메지알 쪽은 이니셜 스테빌리티를 얻기가 어려워서 몰더블 덴틴 파우더로 이렇게 g b r 하고 뒤에 임플란트는 약 3개 내지 두개의 익스포저된 아, 임플란트 넥 에어리아를 버티칼 오그멘테이션 한 것입니다 그래서 GBR은 이 부위를 하였죠 그래서 이 부위와 버티칼 오그멘테이션한 부위를 나눠서 베리어 멤브레인으로덮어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마크로포아로 블러드 클라시 엉겨 들어오는 게 보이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로 이 색깔이 변했죠 마이크로로 콜라젠 5 사이로 돌아 들어오는 블러드와의 웨터빌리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약 13주 3개월 정도 됐네요 됐을 때이 앞에 6번 메지알 쪽에 힐링된 모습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오픈된 에어리아를 보시면 저희가 세컨서을때 열었을 때 기본적으로 덴티는 콜라제너스 네이처어 이기 때문에 3개월 또는 4개월에 미네랄라이제이션이 안돼 있으므로 오픈시 약간 부드럽게 보입니다. 그래서 오픈해서 확인하실 때는 반드시 블루한트 다이섹션 하셔야 되고요. 그러나 실제로 여기에 프랩을 해보면 이렇게 리페어된 에어리아가 부서지거나 밀리거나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임플란트 드릴링 하는데 별 문제가 없고 안쪽 내면에도 어, 덴팅 파우더가 약간 보든듯말듯 하죠. 그래서 잘 힐링되어 있는 모습이고 임플란트 심은 모습입니다. 이게 어, GBR 하기 전의 모습이고요. GPR 하고 나서 약 2주 지났네요. 보시면 덴틴 파티클이 보이시고 그다음에 위에 덮은 부위가 이건데 3개월 지나서는 경계 부위가 무너지기 시작하고 안에 덴틴 파티클도 새로운 뼈로 차고 있는 라디오루스루센스에서 루슨, 라디오패스가 트 증가하고 있는 게 보이죠. 그리고 이 덮은 경계 부위의 모양. 즉, i m e n 스테빌리가 좋은 대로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 s 임플란트를 a 고 1년 지나서 t h 를했지지 지금 보신 원래 h e w 여기였는데 배리어 h e w 을 올린 이대로 이만큼이 올라와서 o 티칼 본을 잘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네이치 to 코티코 캔슬러스 본을 잘 유지하고 있어서 임플란트의 피지컬 포스에 반응해서 리모델링을 엄청나게 잘하고 있고 약 4년 후의 모습입니다. 그대로 볼륨을 유지하고 캔슬러스본은 약간 줄어들었고요. 코티칼본이 두꺼워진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별 문제 없이 잘 4년 지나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라테랄월 오그멘테이션하는 모습입니다. 보시면 하악좌측육본 발치하고 완전히 컬렉스 됐죠. 플랩을 연일 박칼 월이 거의 다 부서져 있습니다. 그래서 박칼 월은 약간 이 덴틴 베리어 멤브레인을 두껍게 만들고 만들어서 월을 리페어 하는 그리고 눕혀서 약간 눕혀서 멤브레인 라테랄 멤브레인으로 사용하고 알비올라 프라포는 우리가 알고 있는 덴틴 파우더로 리페어 했습니다. 약 3개월 지난 후의 모습을 보십시오. 약간 두껍게 만든 이 덴틴 베리어 멤브레인이 찾아볼 수가 없죠. 완전히 리저버블로 뼈를 만드는 데 동참해서 덴틴 베리어 멤브로인도 파우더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본으로 바뀌었고 이 자리에 임플란트 식립한 모습입니다. 이들을 보시면 이 환자는 아마 프랙크된 상태로 좀 오래 놔뒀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박칼월이 완전히 부서진 상태죠. 발치하고 3개월 있다가 지에 하기 전에 모습인데. 캔슬러스폰 다노출되있 있고 코티 c o t 은 c a l r e s p o r 은이 안에 덴틴 파우더를 넣고 이 바깥쪽에 덴틴 베리어 c 브레인을 a l response, cotical response, cotical r e s p o 이 s e c o t 지 c a l response, cotical r e s p o n s 에 바칼 쪽에 뉴본과 코트칼본을 형성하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으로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패스 프린시프리죠. 멤브레인 프라이머리 클로저가 잘 돼야 된다. 왜냐하면 특히 난 리저버블인 경우에는 오픈되면 좀 문제가 있죠. 그리고 리저버블인 경우에는 그런 리스크가 좀 낮기 때문에 이러한 멤브레인 익스포저의 리스크를 낮추기 위해서 프라이머리 운도 클로저가 잘 돼야 된다. 또 거꾸로 콜라젠, 리저버블, 멤브레인을 사용하면 리스크가 아무래도 줄어들겠죠. 그죠? 그리고 죠그뭐 당연하게 엔지오 제네시스, 블러드 서프라이가 잘 돼야 된다. 즉 리저버블 한 경우에는 당연히 스페이스가 생기기 때문에 오스테어, 클라스트, 메디에이티드, 리저션인 경우에는 당연히 블러드 베스이 따라 들어오기 때문에 엔지오 제네시스에 유리하겠죠. 그 다음에 공간을 잘... 확보해야 된다. 그래서 그 공간 속에 모여있는 블러드, 블러드 내에 있는 스템셀, 조기세포들이 잘 움직일 수 있게 해줘야 된다. 그러려니까 공간 속에 블러드 클라스를 잘 잡고 있어야 된다. 여기에 덴틴 에드라이브드 베리어 멤브레인은 아시다시피 스스로 뼈를 형성할 수 있기 때문에 본형성, 저희가 사용하는 덴틴 파우더와 어울려서는 더더욱 본형성을 잘 한다고 할수 있겠죠 그 다음에 지금 임플란트 증례에서 보셨듯이 몇 년이 지나도 임플란트에 피지컬 포스를 가할 경우에는 리모델링을 잘 해서 사운드한 코티콘 캔슬러스 본을 임플란트 주변에 잘 만들어서 유지하고 있다 내추럴 타입한 콜라겐의 덕분이겠죠 여태까지 말씀드린 덴틴 베리어 멘브레인 그림을 오늘의 메시지로 하겠습니다 덴틴 베리어 멘브레인은 덴틴과 어울려서 엄청나게 뼈 형성을 한다. 그 베리어 멤브레인 자체가 리접션 캐비티를 만들면서 새로운 뼈를 형성하고 리모델링을 한다. 즉뼈 형성을 가속화시키는데 동참한다. 말씀드린 티슈 인테그레티, 진지발 티슈하고의 와 관계는 갭을 형성하는, 파이브러스 티슈 갭을 형성하는 게 아니라 셀룰라 인필트레이션, 아주 긴밀한 바이어 컴패터빌리티의 최고봉을 이룬다. 고로 굉장히 아이디어란 덴틴 베리어 멤브레인이 될 수가 있다. 가능하다면 여기에 대한 증면은더 모아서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다시 실패한 임플란트의 수복 방법으로 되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민이었습니다.